어? 나 늦었어. 잽싸게 나가야 할 시간이야. 아, 안 돼. 나 진짜로 늦었어. Oh my god. 진짜 죄송해요. 괜찮아요. 그런데 제 핸드백 좀 주워줄래요? 제가 정말 늦어서요. 죄송해요. 하지만 내가 직접 주워야겠군. 조금만 더 뻗으면 돼. 휴, 피곤해. 정말 힘든 하루였어. 잠을 푹 자야 할 시간이네. 어, 안 돼. 저분 핸드백. 저분을 도와드려야 해. 휴, 그냥 꿈이었어. 잠깐. 뭐? 으아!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 너 임신했구나. 어, 베티! 나 너무 배고파. 꺄! 밥이다! 하, 이걸론 택도 없겠어. 안 돼! 나 이것도 먹을래. 훨씬 낫군. 하지만 내가 먹을 건 여기 찾아보면 내가 먹을 만한 게 있을 거야. 없네. 와, 머스타드 소스? 피클? 생선? 이거 다 어디서 난 거야? 와, 케첩을 조금 뿌려주면 진짜 맛있을 거야. 눈을 뗄 수가 없네. 그래, 휘핑크림 올리면 화룡점정이지. 우, 해괴망측한 모습이야. 마지막으로 딸기를 올려주면 끝. 딱 내가 찾던 그 맛이야. 꿈일 거야. 오 제발, 오 제발, 오 제발. 아싸! 난 더 이상 임산부가 아니야. 정말 다행이다. 어휴, 여기 왜 이렇게 더운 거야? 베티, 미안한데 나 마실 것 좀 가져다 줄래? 오, 물통을 통째로 가져왔구나. 넌 내 은인이야. 어, 네가 마시려고 그런 거구나. 어휴, 저건 내가 마실 물인데. 좋은 생각이 있어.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. 틱톡을 얼른 확인해보고. 알았어. 이거면 될 거야. 베티, 네 컵 좀 빌려줘. 내가 재밌는 걸 보여줄게.
이거 시간 오래 걸리는 거야? 나 물 더 마시고 싶은데. 베티, 자, 잘 봐. 이걸 뒤집으면 짜잔! 도대체 어떻게 한 거야? 그게 어떻게 가능해? 자, 여기 확인해봐. 물이 어떻게 이렇게 있을 수가 있어? 우와, 나 다 젖었어. 너 못됐어, 벨라. 너무 짓궂잖아. 왜? 네가 물이 더 필요하다며. 이리 와. 난 프라이드 치킨 정말 좋아해. 최고야. 나도 치킨은 항상 맛있어. 먹어보자. 이 치킨윙은 완벽 그 자체야. 내 입으로 들어가라. 베티, 너무 좀 심한 거 아니야? 응, 대단하긴 한데 조금 살벌해 보여. 난 그냥 천천히 먹을래. 다음 윙으로 이동! 치킨윙을 먹는 더 좋은 방법이 분명히 있을 텐데. 잠깐, 틱톡에 있을 거야. 우와, 뼈를 그냥 뽑아낼 수 있다고? 저거 정말 괜찮은데? 나도 한번 해봐야지. 좋아, 먼저 비틀고 나서 뼈를 뺀다 이거지? 첫 번째 뼈는 됐고, 이제 두 번째. 좋았어. 이제 먹기가 훨씬 쉬워. 훨씬 더 깔끔하기도 하고. 뭐야? 어떻게 한 거야? 나도 깨끗하게 먹고 싶은데. 에이, 모르겠다. 먹기도 바쁜데 깔끔하면 뭐해? 젤리 과일을 먹을 수 있는데 그냥 과일을 먹는 건 재미가 없죠? 뭐야? 알았어. 으아, 장난이야. 수박이잖아. 봐. 농담이야. 알았다. 나 천재인가? 됐다. 여기 잘 있으렴. 갔다. 저기 우리 수박이다. 야, 네가 가. 아니, 네가 가라고. 초콜릿 줄게. 알았어. 아무도 없지? 잡았다. 으, 이거 무거워. 으악! 케빈, 좀 도와줘. 이런.
너 운동 좀 해라. 케빈! 세상에. 기다려! 내가 분명 수박을 여기 뒀던 것 같은데? 초콜릿과 수박이라니. 그리고 격파! 자, 그걸로는 안 될 것 같은데? 간다! 완전 잘 잘려! 멋지지? 나오미, 조심해. 무섭잖아. 와, 맛있겠다. 이제 수박을 퍼내자. 그리고 먹어야지. 과즙 가득한 수박을 크게 몇 번 더 퍼내면 금방 수박이 텅 비게 될 거예요. 마지막 조각. 이제 젤라틴을 부을 차례야. 물은 준비됐어. 맛있겠다. 톡톡 튀는 색을 써도 좋겠지? 모두 잘 저어주세요. 예쁘네요. 이제 수박에 부어보죠. 너무 많이는 안 돼요. 이제 차갑게 식혀야지. 몇 시간 후에 만나. 우와, 완벽해. 드디어 완성이라니. 못 믿겠어. 이제 이 녀석을 열어보자고. 완벽한 젤리 수박을 공개합니다. 너 먼저 한 입 먹어봐. 맛있다. 무슨 맛이지? 꽤 중독성이 있는데?
고대하던 점심시간입니다. 그리고 오늘은 매운 라면을 먹을 거예요. 먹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에요? 아담도 시끄럽게 먹을지 한번 볼까요? 자, 먹어보자. 쟨 어쩜 저리 젓가락질을 잘하지? 나도 잘할 수 있을 거야. 두고 보라지. 할 수 있다. 할 수 있어. 아담, 좀 도와줄까요? 오늘 젓가락질 처음 하는 사람처럼 보여요. 주변이 난장판이 됐잖아요. 이제 드디어 한 입. 네, 거의 다 됐어요. 안 돼! 평생 포크로만 먹어야겠네.
응원해줘서 고맙다. 잠깐만. 빨대 좀 줘봐. 젓가락질을 쉽게 할 방법을 찾았어. 젓가락을 빨대 양쪽 끝에 넣습니다. 가운데서 만나게 될 거예요. 젓가락이 들어있는 상태에서 빨대를 반으로 구부립니다. 완벽해! 이제 먹어보자. 탄력이 더해져서 음식을 더 쉽게 집어 올릴 수 있어요. 아, 하세요? 성공의 맛은 참 달군. 야, 내 빨대잖아. 달달한 게 좀 먹고 싶은데? 아, 아침을 시작하는 완벽한 방법이지. 핫초코. 천천히 쏟지 말고. 안 돼! 왜 맨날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? 아담, 나 바쁜 거 안 보여? 헐, 나중에 보자. 알았지? 이제 내가 다 치워야 되잖아. 두 번째 숟가락 갑니다. 조심하자. 다 됐어. 으! 망했다. 미안. 나한테 정말 왜 그래? 난 그냥 핫초코를 먹고 싶을 뿐이라고. 이건 내가 가져갈게. 안녕. 아, 오늘 아침은 시작이 불길하네. 이걸 어떻게 처리하지? 또 이번엔 뭐 내가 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. 이쯤 되면 잃을 것도 없지. 사실 뭘 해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어. 이럴테면 이런 거? 이걸 어떻게 쓰라는 거야? 좋아, 보여줄게. 쏟아지지 않는 숟가락을 만들려면 이렇게 해봐. 이 테이프가 양을 조절해 줄 거야. 꽤 똑똑하지? 이제 절대 안 쏟아질 거야. 컵까지 아주 안정적으로 안착할 수 있지. 잘했어, 케빈. 휴, 드디어.